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 2위 거래소죠. OKX를 통해 선물 매매 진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링크 통해 가입하실 경우 6월달 이벤트 진행도 가능하고요. 수수료 혜택까지 있다 보니 아래 링크를 통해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선물 매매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트레이드에서 마진을 눌러주시고요. 종목은 BTC USDT 확인을 해주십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크로스 교차 방식과 isolated 격리 방식 두 가지로 진행이 되는데요. 크로스 교차 방식 같은 경우에는 지갑 내에 있는 증거금까지 같이 포지션에 사용이 되고요. 반면에 isolated 격리 방식 같은 경우에는 진입한 포지션에 대해서만 증거금이 소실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 격리 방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고요. 레버리지는 5배 정도 세팅해 보겠습니다. 아래쪽에 limit과 마켓, 스톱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마켓 시장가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고요. 비중은 100%, 아래쪽에 take profit, TP와 stop loss, SL 두 가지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빠르게 셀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아래쪽에 오픈 포지션 이렇게 나오시게 되고요. 이제 수익률에 따라서 P&L이 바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해주신 이후 포지션 정리를 하실 때에는 우측 아래에 있는 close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수량은 100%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럼 success라고 하는 알람이 나오게 되고요. 포지션 종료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포지션 히스토리 들어가시게 되면 최근에 매매했던 내역까지도 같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물 매매를 통해서 발생된 수익금 같은 경우에는 My Asset에 들어가셔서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출금 같은 경우에는 일전에 안내드렸던 입금의 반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트랜스퍼 눌러주셔서 트레이딩에 있는 금액을 펀딩 계좌로 변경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수량 max 눌러주시고요. 트랜스퍼 진행해 주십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total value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잔액 확인 이후 withdraw에 들어가셔서 출금을 하시고자 하는 코인을 정해주시고 아래쪽에 지갑 주소까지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출금까지 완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OKX 거래소를 통해서 선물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추가적으로 선물 매매가 궁금한 분들 또는 매매 기법이 궁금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게 되면 저희가 24시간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